여러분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고 또 평안하셨는지요? 지난 주일에는 우리가 The Way 그 네 번째 말씀으로 바람과 불의 이야기라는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함께 은혜를 나누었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바람과 불, 이것은 새로운 창조와 우리를 향한 새로운 부르심을 의미하는 것이었고요. 그 바람과 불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에게 방언의 능력이 나타났던 것을 기억합니다. 특별히 그것은 사도행전적 방언으로서요. 창세기 십일 장에 나오는 그 바벨탑의 사건으로 있었던 그 인류의 언어가 흩어졌던 것을 다시 하나님께서 방언의 사건을 통해 하나로 모으게 하신다라고 하는 주님의 비전에 대한 말씀을 나눠 보았고요. 또 성령을 받은 사람들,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바벨과도 같은 도시, 그 도시의 영을 거부하고 하나님 나라의 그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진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평하느냐, 그것은 당시 정말 대단했던 도시 갈대아 우르를 주님의 말씀을 따라 벗어나 떠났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아브라함이 정말 믿음의 사람이구나라고 하는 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근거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오늘은 The Way 다섯 번째 시간으로 베드로 서서 외치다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첫 번째 챕터는 설교자 베드로인데요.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로 너희, 너희, 너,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제가 이 챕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면서 설교자 베드로 하며 물음표를 넣었습니다. 왜 넣었을까요? 한번 그걸 잠시 살펴보려고 해요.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은 우리 기독교 역사상, 초대교회 역사상 매우 의미 있는 어, 챕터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 본문이 역사적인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은 그것이 초대교회의 첫 번째 설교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국에 천팔백팔십사 년에 개신교 선교사로 호레이스 알렌이 처음 들어왔었고 천팔백팔십오 년에 언더우드와 아펜젤러가 함께 들어왔었죠. 선교사적으로 보면은 알렌이 첫 번째 선교사냐 아니면 언더우드와 아펜젤러가 첫 번째 선교사냐, 이렇게 논쟁이 좀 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호레이스 알렌은 사실은 예, 의사로 한국 땅에 들어왔고 나중에 곧 외교관이 돼서 사실은 선교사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죠. 어쨌든 중요한 건 한국 땅에 누가 가장 먼저 발을 내딘 선교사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역사적으로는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보면, 역사적으로 가장 첫 번째가 되는 것이 무엇이었냐, 우리가 그 중요성을 볼 때 오늘 본문의 말씀이 대단히 의미 있는 것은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첫 번째 설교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사람들로 하여금 놀라게 만드는 것은 그 첫 번째 설교자가 베드로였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렇게 놀라울까요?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이 베드로가 원래 어부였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갑자기 사람들 앞에 서서 일어나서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내가 이 일로, 이 방언의 사건으로, 이 성령의 사건에 대해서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까 listen up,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더 이상 갈릴리 어부가 아니었던 거예요. 이제는 말씀을 변호하고 그것을 해설해내는 선포자가 되어졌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 베드로에게 왜 우리가 물음표를 던질 수 있고 놀라게 되냐 하면, 두 번째로 이 사람은 비겁자에서 담대한 사람이 됐다는 겁니다. The brave heart가 됐다는 거예요. 갈릴리 바다 사나운 물결 앞에서 믿음을 잃었던 사람입니다. 물속에 빠졌던 사람이에요. 가야바의 정원에서 예수님의 심판장에서 주님을 부인하고 심지어 저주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부활 후 주님을 만났었지만 그 만남 이후에도 한 번은 아, 나는 이제 고기나 잡으러 갈래 하고 디베랴 바닷가로 떠나갔던 사람이에요. 돌아갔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말이죠, 초대교회 최초의 설교자로 거듭나게 됐다는 겁니다. 예언을 말하고 환상을 말하고 꿈을 선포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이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을 흔드는 사람으로 거듭나게 됐다는 겁니다. 이게 성령의 능력이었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그렇게 놀라운 사람으로 변화되어졌고 초대교회 역사상 정말 소중한 첫 번째 설교의 주인공이 되어졌다는 점에서 오늘의 본문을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제 한 걸음 더 들어가서요, 베드로의 설교 속에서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데요. 챕터 이의 제목은 Peter's Manifesto입니다. 그리고 부제로 예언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봤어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그림은 천팔백사십팔 년 이월 이십일일 출판된 칼 막스와 프리드리히 엥겔스의 공산당 선언문입니다. 그러니까 Manifest of Communist Party라고 하는 것이죠. 머리글과 네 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머리글에 나타난 그 다, 말이 이런 말이 있어요. 하나의 유령, 공산주의라는 유령이 유럽에 떠돌고 있다. 아, 이 문장은 굉장히 나중에 많은 사람들에게 인용이 되면서 역사, 정치를 말하는 사람들에게 곧장 인용됐던 그런 문장입니다. 천팔백팔십일 년 이후에 외국어로 잘 출간이 됐고요. 천구백십칠 년 볼셰비키 혁명 직전에 무려 삼십 개의 언어로 번역이 돼서 출, 출간이 됐고, 이 차 대전 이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가면서 특별히 배운 사람들, 식자층에게 굉장히 큰 영향을 줬던 선언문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 이 세계가 냉전의 시기에 있을 때도 역시나 전 세계 지식층들에게 공산주의의 강령을 아, 이야기해주는 그런 선언문이 됐던 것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사람들에게 공산주의, 사람들이 공산주의 강령을 따르려고 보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사회 정치학적으로 이 공산당 선언은 학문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인정받을 만큼 중요한 그리고 영향력 있는 선언문이 됐다는 겁니다. 아, 목사가 하필 선언문 얘기하는데 왜 공산당 얘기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아니요. 인정해 줘야 될 부분은 이겁니다. 학자들은 세상을 해석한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을 움직인다라고 하는 그런 역동적인 움직임을 말했던 칼 막스인데요. 그런 측면에서 사람들이 정말로 영향받는 데 있어서 무언가 선명한 비전을 말하고 무언가 선명한 목표를 말해주는 이 선언문이라고 하는 것이 갖는 기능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 이 사도행전 이 장에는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정말로 소중한, 우리가 정말로 포기할 수 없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 정수, 바로 그 기독교 신앙의 이 매니페스토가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예언의 핵심적인 본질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베드로는요, 성령 강림을 체험했던 사람입니다. 그 방언의 역사를 직접 체험했던 사람이고요. 심지어 사람들 앞에 서서 이제 예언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하게 됐죠. 그러면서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 오고요. 그러면서 성령의 사건을 말씀으로 잘 해설해 줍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소중한 선언문이 되어진 것이에요. 십자가에 달린 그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 베드로의 선언문 속에서 우리가 정말 예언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생각하고 깨달아야 하며 그 예언의 사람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는 것, 세 가지를 여러분들과 좀 더 깊이 들어가서 나누어 보려고 해요. 그것은 바로 예언이 가지고 있는 세 가지 성격인데요. 첫째로 예언은 맑은 정신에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방언을 받았어요. 방언으로 사람들에게 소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전 세계에서 몰려왔던 다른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들으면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 저들이 이 낮술에 취했나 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 십오 절에 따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아침 아홉 시야. 저들이 술 취할 이유는 없지. 오히려 정반대로 무엇보다 저들은 깨끗한 정신을 가지고 방언을 했던 것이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사도 베드로는 정말 맑은 정신으로 구약의 말씀을 가져와서 사람들에게 선포했던 거죠. 여러분, 예언은요, 맑은 정신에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과 연결해서 술 취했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은 것과 연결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 말씀이 있다면 그것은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여러분, 이건요 단시, 단지 아, 내가 오늘 맥주 한잔 했어, 소주 한잔 했어, 이것 때문에 말하는 술 취함 이런 거 사실은 아닙니다. 좀 더 우리가 그 뒷배경을 살펴보면 에베소서 육 장에 나오는 술 취하지 말라 이 말씀은요, 사실은 당시 헬라 지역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뭔가 신비적인 이야기를 하거나 미래의 이야기를 하거나 뭔가 예언적인 이야기를 할 때면 그들에게 꼭 임해야 됐던 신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술의 신이었던 디오니소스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언한다라고 하는 사람들, 예언가다, 뭔가 신비가다라는 사람들은요, 항상 술에 진짜 쩔어서 취해 있었던 겁니다. 그래야만 술의 신이 내게 와서 무언가 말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게 술 취하지 말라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맥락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했다 하신 말씀은 달리 말하면 정반대로 맑은 정신으로 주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이 그게 예언의 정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 몽롱한 상태에서 신비한 상태에서 막 기도 중에 이렇게 하다가 예언하는 거 사실 아닙니다. 그렇게 할 거면 목사가 무당을 하지 왜 공부를 하겠어요? 목사들이 공부를 하고 역사를 공부하고 철학을 공부하고 세상의 학문들을 공부하는 이유는 딱 여기에 있습니다. 맑은 정신으로 바른 예언을 하고자 하기 때문이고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예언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맑은 정신으로 바르게 말씀을 전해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예언의 특징은 이 약속에 근거한 말씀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 베드로가 근거 없는 얘기 했습니까? 아니요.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 옵니다. 그러면서 예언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한 거예요. 뭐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노인 아비들은 꿈을 꾸고 이렇기 때문에 뭔가 몽롱한 상태에서 말하는 게 아니라, 아니 구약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 와서 거기에 근거해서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말씀을 전했던 겁니다. 우리 교우들은 잘 알지만 우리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이란 말은 한자어로 표현하면 미리 예자를 써서 미래를 멀리 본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이란 말씀은 맡을 예자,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맡기셨다라는 의미에서의 예언입니다. 맡기신 말씀 속에 어떨 때는 환상도 있고 꿈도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맡기신 이 말씀의 근거에서 오늘을 해석하고 그리고 앞날을 꿈꾸는 사람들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게 정말 예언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고 환상 가운데서 본 말씀도 중요하지만 정말 예언의 말씀은요, 사도 베드로처럼 약속된 말씀에 근거해서 오늘을 말하고 그 오늘을 말하며 동시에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인지를 깨닫는 것, 약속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 바로 예언이라는 거고요. 세 번째로 예언의 특징 중요한 것은 예언의 궁극적인 목적, 이거 제일 중요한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겁니다. 아까 매니페스토 얘기하면서 삼십육 절 말씀했잖아요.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예언하고 환상 보고 꿈꾸는 목적, 성령께서 우리에게 강림하신 목적, 우리에게 신비적인 경험을 하게 하는 목적, 이건 아, 저 사람 정말 대단해, 저 사람 뭔가 영적인 사람이야, 정말 저 사람 놀라운 사람이야, 저 사람 정말 신실한 사람이야, 뭐 이런 칭찬을 하거나 칭찬을 받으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정말로 예언하고 환상을 보고 꿈꾸게 하시는 예언의 목적은 무엇이냐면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다라고 하는 매우 선명하고 분명하고 깨닫는 이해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내 삶을 내가 온전히 드리겠다라고 하는 나의 의지를 분명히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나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들 만나가지고 얘기할 때 요즘 말로 라떼는 말이야 이런 말 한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나 왕년에 이랬었거든. 나 왕년에 주님의 수제자였거든. 나 왕년에 예수님을 기적 가운데서 봤던 사람이거든. 이런 간증만 가지고 베드로와 이 사도 바울이 사역을 했더랬습니까? 아니요. 그 두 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역의 포인트는 오직 예수였어요. 교회를 세우고 사람들을 훈련시키고 사람들을 제자화했던 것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 그것을 위해서 예언했던 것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주가 우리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여러분, 베드로의 매니페스토, 베드로의 이 선언문은 정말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늘 간직하고 기억해야 될 선언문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오늘 마음 가운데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공산당 선언 때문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영향받았어요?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차후에 이후에 고통받았습니까? 여러분, 그 세상적인 방향과 세상적인 흐름은 공산당 선언뿐만이 아니라 아직도 두루두루 세, 많이 있습니다. 세고 셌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우리가 정말로 영적인 사람으로 바로 서고 예언의 사람이 되기 원한다면 베드로가 선언했던 그 선언문, 십자가에 달린 주 예수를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그 선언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 챕터는요, 꿈 교회의 뉴 노멀이라는 제목으로 붙여봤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베드로의 외침 속에서 그 예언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성령의 능력을 기억하면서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해나가야 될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다 같이 좀 고민하고 영적인 도전을 간직했으면 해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야기하는 단어가 저도 방금 사용했지만 new normal입니다. Business as usual이라는 말은 더 이상 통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경제도 문화도 여러 가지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 다 바뀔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교회에 대한 걱정도 많이 나와요. 근데 교회에 대한 걱정이 주로 무슨 걱정일 것 같으세요? 솔직히 말해서 첫째는 교인 줄어들까 봐 걱정합니다. 지금 교회들 다 난리예요. 교인 줄어들까 봐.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로 걱정하는 건 뭡니까? 재정 걱정합니다. 그게 제일 걱정이라고들 사실은 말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 성령 강림의 사람이고 예언의 사람들이라면 우리 마음 다시 좀 고쳐먹어야 돼요. 정말로 우리가 예언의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정말 걱정해야 될 것은 성령 강림을 통해 허락되어졌던 예언이 사라질까 봐, 코로나 이후에 사람들이 말씀대로 살지 않을까 봐, 무엇보다 성령을 통해 우리를 꿈꾸신, 성령을 통해서 교회를 꿈꾸신 하나님의 꿈을 우리가 잊어버릴까 봐 걱정해야 됩니다. 그게 우선순위예요. 재정도 걱정해야 되고 교인들이 교회에 못 나올까 봐도 걱정해야 되지만 가장 우선순위에 우리가 걱정해야 될 것은 정말 하나님의 꿈인 교회가 하나님의 꿈을 잃어버리는 것은 아닐까, 이것을 걱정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의 뉴 노멀을 말할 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교회의 꿈을 새롭게 간직한 교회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새로운 꿈을 간직한 교회가 다시금 새로운 교회로 거듭나기 원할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비전을, 하나님의 꿈을 구체적인 현실로 만들어가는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교회가 꿈을 꾸거나 교회가 비전을 간직할 때 항상 이 이야기를 교우들과 나누는데 오늘 다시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지금 보시는 그림은 기원전 이만 년 전 이 프랑스 라스코 동굴 벽화입니다. 그 그림에 보시면 이 화려하게 색깔이 칠해진 들소의 그림도 있지만 한쪽 편에는 잘 희미한데 흑백으로 창자국 난 들소, 창이나 도끼로 가격한 흔적이 있는 들소의 그림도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이만 년 전 사람들은 이 들소를 그렇게 그려냈을까요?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림 속에, 단지 그림 속에 있는 들소를 그렇게 죽임으로써 살아있는 들소를 잡을 수 있다는 믿음, 뭐 주술적인 믿음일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들소를 창으로 찌르면 어쩌면 그 동굴 속으로 들소가 살아 들어와서 자신들의 먹이가 되어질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종교적인 믿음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많은 학자들이 가만히 그것을 들여다보고 또 역사적인 정황들을 볼 때 이런 얘기를 해요. 매우 구체적인 세 가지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왜 당시 사람들이 이 들소의 그림에 창자국을 냈는가? 첫째는 테크닉 훈련이라는 거예요. 벌거벗은 눈으로 정말 사실성 있게 그려진 그 소를 보면서 사냥감에 대해서 관찰한다는 거예요. 그 사이즈를 보고 몸의 구조를 보고 그 몸이 움직여내는 그 동작을 이해하면서 어떻게 하면 단번에 빠른 시간 내에 우리가 급소를 찌를 수 있는가 훈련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그렇게 훈련하는 것을 통해서 육체적인 훈련을 했다는 겁니다. 체력을 길렀다는 거죠. 서서 창을 찌르는 연습을 하면서 창을 직접 들고 다리를 움직이고 뛰어보고 달려가면서 그 창을 흔들어 보면서 자연스럽게 body가, 육체가 physically 준비가 됐다는 겁니다. 근육이 늘어나고 힘이 세지게 됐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마인드 컨트롤이죠. 우리가 이렇게 나보다 등치가 몇 배나 큰 들소 앞에서 나 겁내지 않아, 충분히 내가 들소를 잡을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런 승리, 빅토리, 그 마인드셋을 예, 창으로 찌르는 그 춤을 통해서 훈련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강림, 베드로 설교의 결론은 사도행전 이 장에 따르면 교회의 탄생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뜬구름 잡은 뭐 공중에 있는 그런 보이지 않는 invisible한 그런 공동체인가요? 아니에요. 사람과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꿈을 아주 가시적으로 현실화시킨 것이 바로 예, 성령의 강림 속에 나타난 교회 공동체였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이에요. 그렇게 사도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선포했더니 그들이 이렇게 물어요. 아, 우리가 그러면 어찌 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 성령의 선물이 뭐였어요? 사도행전 이 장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성령의 선물은요, 교회입니다. 내가 교회되는 겁니다. 교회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꿈을 바라고 비전을 바라고 주의 말씀을 서, 말씀에 서고 예언의 사람들이 되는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 그건 가시적으로 함께 모여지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사람들이 믿음으로 흔들릴 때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되는 건 그겁니다. 나 성령의 사람 맞지? 그렇다면 잊지 않고 다시금 꿈꿔야 되는 것, 새로운 뉴노멀로 꿈꿔야 되는 것은 바로 교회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게 오늘 사도 베드로의 매니페스토, 그 선언문의 결정적인 결론인 거예요. 여러분, 회개와 죄사함을 통해 성령을 받으면 그 결론은 그게 교회가 돼야 됩니다. 우리가 뉴노멀의 시대를 바라보면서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마음 가운데 간직하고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건 우리 교회 다시 사랑하자, 더욱 사랑하자, 이전과 다른 교회를 꿈꿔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으로 놓고 본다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에게 다가온 이 고통과 아픔과 어려운 시기는 또한 동시에 우리를 영적으로 쇄신시킬 수 있는 영적인 부흥의 기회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전에 나태했던 것, 이전에 구습에 우리가 젖어 있었던 것으로부터 나 자신을 새롭게 한다는 겁니다. 아, 왕년에 나 교회 잘 다녔어요. 나 예전에 교회 잘 다녔어요. 나 이래봬도 성경에 대해서 좀 알았던 사람이에요. 이런 것들 다 이제는 다 덮어두고요. 정말 새롭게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새로운 교회, new normal로서의 new church를 꿈꾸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여러분, 우리 iChurch 교우 여러분들에게 저를 포함해 함께 다시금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교우들 되기 원합니다. New normal이 두려운 것이 아니고요. 오히려 new normal을 통해 우리를 새롭게 하실 그 주님의 꿈과 비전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시어드리고 더욱더 단단한 말씀의 기초에 서서 참 예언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아울러 이 예배에 참여하고 함께하는 그리스도 안의 형제자매 여러분, 특히 예전에 교회를 다니셨는데 지금 교회에 출석하지 않고 계시거나 믿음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믿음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아이처치로 여러분 초대합니다. 아이처치에 오셔서 정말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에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나타내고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 무엇인지를 참 예언의 말씀에 근거해서 배우고 깨닫고 그 말씀을 실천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정말 기도하는 공동체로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영적인 갈망을 간직한 공동체로서 우리 아이처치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사랑하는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 되신 여러분, 실리콘밸리는 세상에서 가장 테크놀로지가 발전된 도시라고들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가장 영적으로 발전되어졌다라는 걸 보장하진 않아요. 사람들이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사람들이 아무리 교육을 많이 받아도 그 사람 안에 있는 악한 모습은 더욱더 이 세상을 세상의 소욕을 따라 나아가게 만드는 그런 악한 영향력이 존재합니다. 그럴수록 여러분, 우리가 다시금 뉴노멀의 시대를 맞이하면서 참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앞장서가는 교회 되기를 소망하고 바라시길 바라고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우리 아이처치가 온라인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더욱더 건강한 교회로 새로운 교회의 모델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참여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무엇보다 중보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iChurch 교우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예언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이 예배에 참여, 참여하신 온라인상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주께서 은혜 주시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계시의 말씀에 근거해서 의지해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 세상 가운데서 참 승리하며 나아가는 사람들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에 의지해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주의 나라의 백성 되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성령의 강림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참 예언의 사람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성령의 강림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구체적으로 주님의 비전을 나타내신 것이 교회 공동체였음을 다시금 우리가 마음에 새겨 뉴노멀의 시대로 들어갈 때 세상 사람들과도 같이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교회를 새롭게 할 기회를 다시금 얻었구나. 우리가 정말 교회를 새롭게 세워가야 되겠구나. 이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 중에 있는 세상 가운데 참 소망의 공동체 되어져야겠구나 라고 하는 다짐으로 우리를 새롭게 거듭나게 하신 은혜를 맛보게 하여